반갑습니다. 아름다운 사찰여행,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마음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정말 예쁘다고 소문난 사찰에 왔는데요. 카페도 있고 절도 정말 아름다운 사찰입니다. 기대 많이 되시죠? 여기는 청주에 있는 마야사라는 사찰입니다. 사찰 이름이 마야사라는 것에서부터 약간 독특하다는 그런 느낌도 받으실 것 같은데요. 여기를 소개해 주시기 위해서 주지스님을 모시고 한번 안내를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법당 가는 길입니다. 네, 여기 이제 마야사를 소개해 주실 주지스님을 모시겠습니다. 스님 이쪽으로 오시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마야사를 가꾸고 있는 일종의 정원지기죠.
스님.
<laughs> 현진입니다. 오늘 좋은 만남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스님. 감사합니다. 여기 전망도 너무 좋고 되게 도량이 편안하고 이렇게 잔디가 많이 깔려 있어서 본 눈도 시원하고요. 정말 예쁜 꽃들도 이렇게 많고 스님께서 관리를 너무 잘해 놓으신 것 같아요.
저는 여기서 사실 기도하고 예불하는 일보다 이 뭐 풀 뽑고 <laughs> 정원 가꾸는 일에 더 시간을 많이 할애합니다.
네.
그래서 어떤 분들이 뭐 주지스님인지 뭐 정원사인지 모르겠다고 <laughs> 할 정도로, 하여튼 손길이 많이 가야 그만큼 또 방문하는 분들에게 또 고요함도 줄 수 있고 또 감동도 저는 줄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만큼 시간 나면 하여튼 이 정원 가꾸는 일에 할애를 많이 하고 있죠. 정원의 이제 컨셉은 이제 여백이 주는 어떤 평화, 그런 거죠. 그래서 절 마당에 왔을 때 내 심사가 무겁고 복잡한데 텅 비어 있는 것을 봤을 때 거기서 탁 얻게 되는 가르침, 아, 비워야 고요해지는구나, 놓아야 평화로워지는구나.
네. 네.
그것을 다 여기에서 1차적으로 법문을 해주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이 절 마당은 그냥 제가 텅 이렇게 비워 놓아 버린 거죠.
네.
예, 예.
스님의 그 깊은 뜻을 사람들이 이해를 할 것 같아요. 여기 들어오는 순간에 마음이 진짜 평온해지고 근데 저절로 힐링이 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스님.
그게 사실은 제일 중요한 법문이죠. 뭐 제가 그분들을 데리고 1시간, 2시간 이야기하는 것보다 그 풍경 한 5분이 그분들에게 전해지는 법문이 훨씬 더 강하다는 거죠.
네.
아마 그 위로가 더 많을 거예요.
네.
아마 제가 볼 때는.
아, 네.
예, 예, 예.
일단 여기 들어서는 순간부터 이제 법문을 듣고 또 마음이 정화됐으니까 정말 그 다음에 이제 사찰이 더 궁금해지는데요.
<laughs> 네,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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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 마야사를 구경하는 게 아주 기대가 많이 됩니다. 스님, 어디부터 소개해 주실 건가요?
먼저 대웅전부터 소개를 할까요?
예. 예, 예, 예.
저희 사찰에서 유일하게 이제 전통 양식의 건물이죠.
예. 예.
전체적으로 제가 마야사를 창건할 때는 사찰 컨셉을 펜션형 사찰.
네.
<laughs> 그래서 법당은 예불 기도 공간이니까 전통 양식으로 건축을 하고, 나머지 부속 건물들은 그냥 편안하게 그냥 펜션에 왔다는 기분으로 그냥 펜션처럼 이렇게 다 배치를 해 놓았죠.
네.
한 8년 됐죠.
아, 8년 대웅전도.
예, 예. 8년 됐고 35평, 5평입니다.
예. 35평. 평수까지 이렇게 자세하게.
예, 왜냐하면 왜 그러냐면
<laughs> 네, 평수도 알아야 됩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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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부처님의 어머니 마야 왕비가 부처님을 탄생, 부처님을 낳으실 때의 나이가 한 그 정도로 추정을 해요.
네. 서른, 아,
법당 평수도 35평으로 한 거예요.
아, 그렇게 깊은 뜻을.
예, 그래서 처음에 이제 30평으로 했다가 그래서 35평으로 이제 내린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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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아, 선생님 진짜.
여기 법당 내부는 다 연꽃 밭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부처님이 계시는 법당이니까 이 전체를 연꽃으로 다 그림을 그려서 부처님이 마치 연꽃 속에 앉아 계시는 듯한 그런 이제 형상을 한 거죠. 건축을 지을 때 외부에는 이렇게 다포 양식으로 이렇게 하면서 포를 강조를 하고, 안에는 굳이 포가 필요 없으니까 안에는 그냥 단순하게 생략을 해버리자. 그렇게 하니까 오히려 더 이제 이게 부처님 계시는 곳이 더 강조가 되는 거죠.
우리 법당 부처님은 그 삼세불이에요. 여기서 말하는 삼세는 과거, 현재, 미래가 아니고 세 가지의 세계를 말하는 거죠. 삼세를 상징하는 부처님을 모셨습니다. 그래서 사바세계를 상징하는 부처님은 가운데에 석가모니불, 그리고 이제 극락세계를 상징하는 부처님은 오른쪽에 아미타불, 또 유리광 세계를 상징하는 부처님은 왼쪽에 약사 여래불, 이렇게 세 분을 모시고 있는 거죠. 우리가 살아가면서 아프지 않게 건강하게 잘 살고자 하는 또 소원이 있잖아요. 그럴 때는 이제 약사 여래불이 필요한 것이고, 또 내가 뭐 승진도 하고 취업도 하고 시험에 합격도 하고 하려면 또 그게 현실적인 소망이니까 그때는 또 석가모니 부처님이 필요해요. 그리고 또 죽은 뒤에 내가 좀 더 좋은 곳으로 가야 되지 않겠느냐 할 때는 이제 아미타 부처님을 찾는다고 하는 거죠. 하여튼 이 세 분만 잘 모시면 인생이 아무런 장애 없이 <laughs> 아주 원하는 바대로 잘 저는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마야사 산신각은 제가 지을 때 산신님이 좀 그 통나무집 뭐 아니면 좀 펜션에 좀 편안히 앉아 계시면 어떨까, <laughs> 그런 생각으로 이렇게 지어봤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렇게 보이지만 골조는 컨테이너입니다. 컨테이너. 컨테이너에다가 제가 나무를 다 밖에다가 붙이고 또 지붕에는 이렇게 돌을 올려서 이제 강원도 너와집 같은 그런 좀 형식을 만들었죠. 그래서 오히려 뭐 전통적인 그런 건물에 계시는 산신님보다는 더 좀 친근하다. 이래서 또 이제 많은 분들이 더 좋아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산신 신앙을 뭐 특별한 뭐 신앙의 대상이기보다는 그저 우리가 힘들 때 찾아가는 할아버지, 할머니 정도, 또 내가 좀 하소연할 수 있는 대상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예.
코끼리 뭐라고요?
코끼리 바위, 여기 코, 눈, 머리입니다.
네.
그 전체적으로 이제 애기 코끼리가 살포시 앉아 있는. 예.
아, 스님이 조각하신 거 아니죠?
아니죠. 원래 있었던 자연석이라.
어디서, 여기 원래 있었어요?
여기 있었던 자연석이래요. 그래서 아, 여기가 바로 마야사의 터구나 이런 생각을 했다니까요.
바로 마야사구나.
그래서 이 바위가 내가 오기를 기다리고 있었던 거죠.
아, 주인을 기다리고 있었군요.
그렇죠. 예, 이제 이 코끼리가 지금 앉아 있는데 이 코끼리가 일어서는 날 마야사는 이제 중창되는 겁니다. <laughs> 이 코끼리가 일어서는 날 불교계가 이제 완전히 이제 중흥하는 거죠.
언제 일어서요? 아, 지금 앉아 아.
그렇죠. 우리가 일어나기를 좀 기도를 해야 되겠죠.
월명사에 모셔져 있던 지장 탱화입니다. 아!
네, 여기는 이제 템플 스테이 관이에요. 우리가 흔히 절에 가보면 이제 손님들 사실 묵을 방이 그렇게 변변치가 않거든요. 그래서 제가 마야사를 이제 처음 설계할 때 생각한 게 식당이 쾌적해야 된다. 그 다음에 해우소가 정결해야 된다. 그리고 손님들 묵을 방이 또 고요해야 된다. 이 세 가지의 신경을 많이 썼죠. 그래서 손님이 또 편안하게 하룻밤을 자고 가면 또 두고두고 기억되고 오고 싶은 그런 절이 되잖아요. 그래서 전체가 세 칸인데 한 칸은 전통 황토방이에요. 직접 저희들이 이제 구들을 놓고 아궁이를 만들어서 군불을 지피는 그런 곳이죠. 그러니까 이 군불방이 또 겨울에는 정서적으로 아주 좋아요. 그래서 또 많은 분들이 애용하고 있고, 또 이제 두 칸은 이제 자연스럽게 일반 이제 건축처럼 쉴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설계가 되어 있으니까 이곳에 뭐 마치 뭐 어떻게 보면 마야사 속의 작은 펜션이다. 특별한 temple 프로그램은 운영하지 않고 그냥 절에 와서 하룻밤 묵으면서 기도하고 싶은 분들에게 이제 방을 제공해주고 있죠. 그래서 이 그네 이름은 나그네. <laughs>
아,
그래서 아무나 탈 수 있어.
<laughs> 나그네래요, 이 그네 이름.
나그네는 다 탈 수 있어.
<laughs>
특별히 제작하는 팥빙수예요. 팥은 국산 팥으로 저희들이 이틀에 한 번씩 삶아요. 그리고 얼음은 눈꽃 빙수, 그리고 위에 인절미, 요 세 가지만 넣어서 하는데 그야말로 이제 우리가 전통 맛이 그대로 나죠. 그러면서 제가 이제 이 팥빙수 이름이 뭐냐 이럴 때 농담으로 우리가 저 모 브랜드 보면은 설빙 있죠, 설빙. 이거는 절빙이다. <laughs> 자, 절빙 먹으러 많이 오세요. <laughs>
이제까지 주지스님께서 설명해 주신 마야사를 둘러보셨는데요. 여러분 어떠셨는지요? 정말 이렇게 가까우면은 자주 오고 싶은 힐링되는 사찰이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혹시 이곳에 오실 일이 있다면은 꼭 들려보시길 바랍니다. 아름다운 사찰 여행, 이제까지 저와 함께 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날마다 좋은 날 되세요.